장한나 조련 망간부. 난 끝났지롱. 어, 그렇게 했나?
내가 1년 전, 저는 1년 남아서
조련 일주일 남은 저에게 한마디 해주실래요?
조련이 1년 일주일 남아서 별로 아파하지 않거든요. 저는 잘 다가오고 좋아요.
80명만 채워주면 되거든요. 여기 계신 분들. 너 조련 때 보자 했나요? 너 조련 때 보자! 저는 이미 끝나가지고 괜찮거든요. <laughs> 이제 복수다.
이렇게 하는 거야. 그냥 사망이야. 어디 갔어?
올라갔어, 저 위로.
어디?
너무 예쁘잖아.
카메라에는 이 예쁨이 안 나는데.
눈이 최고.
네.
좌회전하세요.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것은
진짜 예쁘다.
이 사람들 너무 시끄러워요. 이 사람들 너무 시끄러워.
들어가자.
지금 졸업 연주 2주 전부터 Vlog를 찍고 있는데 맨날 Vlog 찍는다는 사실을 까먹어가지고 영상을 못 켰어. 망했네요.
언니 이거 한번 켜봐.
하나, 둘, 셋, 하나, 둘.
이러거든? 세게 하고 싶은 거 알겠는데 조금 더 팔이랑 줄이랑 딱 100% 마찰이 있을 정도로.
그리고 브람스를 하시면 진짜 좋거든? 좋은데 그 반주를 생각을 안 하고 있는 사람한테 지금.
표정도 마찬가지고요.
22만 원이시라고요? 당신 이렇게 찍으니까 굉장히 귀엽게 나와요 지금.
집에서 악기 가지고
나 친구가 한 배너 가지고.
안나.
아이, 쭉쭉 아.
아.
뭐라고?
울어.
말해봐.
울어?
뭐라고? 고맙다고?
아니?
지금 나한테 고맙다고 한 거야?
아니? 근데 이걸 내 집에 들이는 게 맞을까?
이게 나와? 응. 너무 어둡지 않아? 나와. 케이크 너무 예뻐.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학교 생활의 마지막 A심인데요. 바로 앞에 교수님이 계신데 이렇게 좋아하는 김희승 언니. 마지막 A심을 하는 소감이 어떠신지? 이제 드디어 4년 만에 굴레에서 벗어나게 되는데요.
그 단어가 생각이 안 나.
와, 뭐야? 아, 연세.
너무 추워요. 아, 추워, 추워, 추워. 너무 추워. 소리 질러, 소리 질러.
우와, 완전 와, 대박인데? 잘 찍혀.
오늘 택시? 남부까지 택시?
근데 우리 안에 악기가.
안녕하세요.
어머, 그거 되게 귀엽게 찍혔다.
여기 나중에 와야지. 야, 여기 뭔가 여기야? 여기야? 어, 안녕하세요. 아, 그래 생각보다 작네. 그렇게 크지 않네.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작네, 진짜. 근데 그래서 다행인데? 야, 대박이다.
와.
우와!
다들 나와봐. 나 그냥 손 날아갈 수도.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자, 누가 지셨죠? 영주가 지셨어요. 고고고. 응, 어때? 잠깐 어때? 으스러지는데?
어때? 아, 잠깐만. 자기 한번 먹어봐. 진짜 씹고 싶지 않은.
식감이?
학식 먹으러 가는 길. Vlog 지금 밥 먹을 때 찍어야지. 한 달째 편집 안 하고 있어. 야, 나 교생 Vlog 진짜 내년에 나올. 오늘의 메뉴.
줄이 엄청 길더라고.
근데 항상 약간 국물 쪽이 좀 많은 것 같아.
나는 지금 깍두기가 개 크게
깍두기.
다른 학과는 9월에 전치.
줄이 500만 명이에요. 오.
살려주세요.
뭐 없으면 사서 먹지 뭐. 멈춰. 됐다. 아, 멈춰! <laughs> 어? 돌아가네.
돌았냐? 돌았냐? 돌았어?
이거 꼭 넣어야 돼.
정말 고마워.
는 아까 이 의자에서 넘어지고
제가 이거 얘가 뭐 올리고 있어가지고 감히 언니인 선배님께서 저를 사러 갔다 와주셨어요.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어, 언니가 어디 갔지? 아.
Hallo, ich bin Haewon.
Hallo, ich heiße Hanna.
Frohe Weihnachten.
It's my turn. Hallo, ich bin Jiu. 오, 영어까지. Wir gehen again, wir gehen 치킨 하우제.
수제버거 그치?
Was? 수제버거?
어떻게 생각하시죠? 어떻게 생각하시죠? 어떻게 생각하시죠? 우리 백조가 헤엄치는 거 본 적 있어요? 네, 본 적 있어요? 연주할 곡도 피아노가 빠른 리듬에 연주하면 첼로는 그 위에서 멜로디를 되게 부드럽게 연주할 거예요.
어디 가?
아니, 강아지가 비 맞으면 안 되지.
아니, 너 빨리 가야지.
어디 가? 아니,
이거 봐. 어디 가는 거야?
아니, 언니 뭐해? 언니 뭐해?
아, 야, 너 이거 눌렀어? 아니, 이거야.
아, 얘야.
나 늦어버렸어.
전상이 급하잖아.